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클로린입니다. 오늘부터 마인크래프트 야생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 사실 저는 마크에서 강해지는 것에는 관심이 없어서 야생에서 엔더 드래곤을 잡아본 적도 없고 네더 탐험도 거의 안 해봐서 에란샤에서도 거의 건축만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동안 마크 컨텐츠를 하면서 공부한 것들을 가지고 야생 생존기를 만들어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야생 컨텐츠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야생에서 살아남는다. 두 번째, 프랑스 콜마르를 모티브로 한 마을을 만든다. 이게 끝입니다.
하여튼 에란샤에서도 그렇고 마을 만드는 거 참 좋아해.
어쨌든 야생을 플레이하려면 먼저 월드를 생성해야겠죠? 야생 월드를 생성합니다. 월드를 생성했으면 먼저 나무부터 캐줍니다. 어느 정도 나무를 캤으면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서 돌을 캐줍니다. 저는 근처에 돌산이 있어서 쉽게 돌과 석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돌곡괭이와 돌곡기, 횃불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무를 적당히 캐주고 Y11까지 땅을 팝니다. 중간에 나오는 철들을 꼭 챙겨서 재련해 주시고요. Y11까지 땅을 팠으면 두 칸 간격으로 땅을 파는 브랜치 마이닝으로 광물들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날이 밝으면 그동안 캐낸 철들로 양동이와 가위, 그리고 장비들을 맞춘 후 지상으로 올라갑니다. 야생 초반은 식량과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식량 확보 작업을 할 건데요. 먼저 물양동이를 이용해 제초 작업을 하면서 씨앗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가위를 이용해 근처에 양의 털을 잘라주고 닭 3마리 중 1마리는 잡고 2마리는 중매시켜줍니다. 그리고 괭이를 이용해 근처 강가에서 농사를 지어줍니다. 그리고 사탕수수도 강가 주변에 심어줍니다. 날이 어두워졌으니 다시 지하로 내려가 광질을 해줍니다. 아까 이야기했듯 브랜치 마이닝을 이용하면 빠르게 다이아몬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질을 하다 보면 위험에 빠지기도 하는데요. 바로 용암입니다. 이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벽에다 물을 뿌리고 물을 타고 지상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낮에는 식량 확보, 밤에는 광질을 반복하면 자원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식량 확보를 위해 번식시킨 닭들을 위해 닭장을 지어줍니다. 그리고 씨앗으로 닭들을 유인해서 닭들을 닭장에 넣어줍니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지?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양탄자를 만들고 울타리 위에다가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닭장 옆에 새로운 공간을 만들고 농사지은 밀을 이용해 양들도 데려옵니다.
넌 못 지나간다.
그리고 옆에 소목장도 만들면 앞으로 식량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넌 못 지나간다.